네, 그럼 이어서 십일 번 문제부터 해설을 해보겠습니다. 어, 하위문화와 반문화와 관련된 문제네요. 수능에서 뭐 항상 나오진 않지만 드문드문 몇 년에 한 번씩 나오는 주제니까 꼭 챙겨가셔야겠고요. 자, 보니까 A 문화는 로큰롤, 재즈, 블루스 등은 세대, 인종, 계층에 따라 각기 향유했답니다. 각기 향유했으니까 특정 일부 집단이 향유하는 문화인 하위 문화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고요. 반대로 이 B문화 같은 경우는요, 당시 사회 체제에 저항을 한답니다. 그러면서 어, 이 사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메시지를 시적으로 표현을 했다네요. 주류 문화에 대해서, 지배적인 문화에 대해서 이렇게 저항한 만화, 저항하는 만화? <laughs> 제가 만화를 좋아해서 저항하는 문화는 반문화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바로 봅시다. 주류 문화는 모든 하위 문화의 총합으로 구성된답니다. 자, 이거 수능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전체 문화, 주류 문화는 전체 문화로 바꿀 수 있을 텐데 전체 문화는 하위 문화의 총합이에요? 아니에요? 하위 문화의 총합이 아닙니다. 자, 그림으로 쉽게 설명해 드린다면 이게 전체 문화라면 이게 다양한 하위 문화들이요. 하지만 이 다양한 하위 문화들로는 설명할 수 없는 전체 문화들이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대중문화나 민족문화들이 있겠네요. 이들은 하위 문화에 포함되지 않지만 전체 문화, 주류 문화에 포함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기역은 대표적인 수능에서 어, 나오는 함정 문구고요. 그 다음에 니은, 특정 지역 주민, 지역 주민이 공유한 문화는 공유한 사투리네요. 이 공유한 사투리는 하위 문화의 사례에 해당한대요. 맞죠? 하위 문화의 사례에 해당합니다. 어, 제가 지금 이렇게 그려놨는데 제가 조금 더 보기 쉽게 정리를 해드린다면 하위 문화하면 여러분들은 지, 세, 청, 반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위 문화의 대표 사례는요, 지역 문화가 있고요, 세대 문화가 있고요, 청소년 문화가 있고 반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표적인 하위 문화의 특징들이고요. 여기 보면 지역 문화를 줬으니까 하위 문화의 사례에 해당하잖아요. 그래서 니은은 맞는 보기고요. 그 다음에 디귿. 하위 문화는 반문화와 달리 전체 사회 문화 다양성을 제공한답니다. 하위 문화든 반문화든 이 문화가 다양해지면 전체 문화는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다양해지겠죠. 달리가 틀려서 디귿은 틀린 보기입니다. 리을.
모든 반문화는 하위 문화에 해당한다. 어때요? 제가 말했죠. 하위 문화의 사례에 반문화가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반문화는 하위 문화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을은 맞는 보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리을, 리을. 사 번이 정답이 되는 문제겠네요. 뭐 간단하니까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하위 문화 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것 중에 어, 하위 문화가 아니라 꼭 문화 파트에서 다 나올 수 있는 건데요. 이 문화에 대한 규정은 상, 그 시대에 따라 상대적이다라는 표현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표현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다양성에 기여하는 것, 이 하위 문화의 다양성은 전체 문화의 다양성에 기여한다는 이 표현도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어려운 주제는 아니었고요. 자, 다음 주제를 보시죠. 어, 요거는 이제 문화 변동의 양상과 요인에 대한 문제네요. 자, A국에서는 전통신앙의 외래 종교가 결합됐답니다. 바로 제삼의 문화가 나타나는 문화 융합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B국은 자신들이, 아, 자신들 을이네요. 을을 정복한 이민족의 강요에 의해서 그들의 문자를 사용하게 되면서 고유의 문자를 상실해버렸네요. 이런 이런. 이거는 강제적 문화적 변화에 의한 문화 동화가 되겠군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C. 나무를 이용해 이전, 이전에 없던 활을 만들어 사용했다. 이거는 일 차적 발명의 사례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활의 원리에서 아이디어로서 현악기를 만들었다. 그건 이 차적 발명이 되겠네요. 일 차적 발명은 기존에 없었던 새로운 물건을 만들어내는 거고, 이 차적 발명은 기존에 있었던 걸 응용해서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겁니다. 또 다른 새로운 걸. 그래서 활이 일 차적 발명의 대표 사례고 현악기가 이 차적 발명의 대표 사례인 건 수능 기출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대표 사례들은 꼭 기억해 두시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기억을 볼게요. A국에서는 문화 동화? 이 문화 융합인데요. 그러니까 기억은 틀린 거. 다음 니은. B국이니까 어 B국에서는 강제적 문화접변, 그렇죠. 강제적 문화접변에 의한 문화 동화가 나타났습니다. 니은 맞는 보기고요. 디귿. 어, C국에서는 내재적 요인에 의한 문화 변동이 나타났다. 내재적 요인에는 뭐랑 뭐가 있죠? 맞습니다. 발명과 발견이 있는데 발명에 의한 문화 변동이 나타났기 때문에 디귿 맞는 보기. 정답은 삼 번이 되는 쉬운 문제고요. 리을. 비씨국에서는 A국과 달리 문화융합이 나타났다. 이 뭔 소리야? A국이 비씨국과 다르게 문화융합이 나타났으니까 리을은 틀린 보기, 비씨와 A를 서로 바꿔주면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자, 제가 지금 개념 문제 굉장히 빠르게 했는데요. 빠르게 한 이유가 있어요. 문제 난이도가 어때요? 너무 쉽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어, 일단은 근데 이 파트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거는 문화융합과 문화 변조는 고유문화와 외래문화의 정체성이 모두 유지된다는 거고, 일단 문화 동화는 고유문화의 정체성이 사라진다는 거. 사실 이 표현이 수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아, 이거는 정보사회 파트인데 진짜 난이도 너무 쉬웠죠. 지문 독해용입니다. 자, 십칠 세 친구는 이 전자주문 방식이 편한데 어르신, 칠십일 세 어르신은 몇 번 와도 주문하기 어려워서 힘들다라고 이렇게 불만을 표현했고요. 나에서는 어, 비싼 요금제에 가입했더니 어, 어디서든 마음껏 영상을 볼 수 있다면서 병 이십이 세는 아주 좋아하는데 반대로 정 이십이 세는 가난한 친구라 비용 부담 때문에 저렴한 요금제 썼더니 어, 용량 걱정돼서 인터넷 검색조차 겁난다면서 정보를 아무데서나 검색 못한다면서 이렇게 걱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공통적인 거거든요. 단화에서 공통적으로 추론할 수 있는 정보사의 문제점이니까 정보사의 접근 및 이용, 접근과 이용에서 어때요? 격차가 발생하고 있죠. 이용에서 할머니와 어린 친구 간의 격차가 발생하고 있고요. 또 접근 측면에서도 또 이용 측면에서도 나에서 돈 많은 친구와 돈 적은 친구가 격차가 발생하고 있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거를 평가원에서 냈다는 게 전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거를 지금 아, 아무튼 <laughs> 말을 아낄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디지털 기술이 세대 간의 문화 간 격차, 세대 간 문화 격차를 확대시키고 있다는 것은 다만 해당하는 표현일 거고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추론한다는 이 표현이 키워드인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번 정보기기 중독에 따른 사회적 부작용이 증가하고 있다. 뭐 그렇긴 한데 이거는 관련이 없죠. 그래서 삼 번 틀렸고요. 사 번 자동화기기 도입 증가에 따라서 일자리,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다. 이게 자동화기기니까 나랑은 연관을 지을 수 있겠지만 나랑은 관련이 없죠. 오 번 비대면적, 비대면적 사회관계가 확산되면서 인간 소외가 심화되고 있다. 어, 비대면적 사회관계가 늘어나니까 인간 소외도 나타나고 있긴 한데 이건 이 단어와는 관련이 또 없겠네요. 정답은 일 번이에요. 아유, 쉽습니다. 쉽습니다. 사실 사회유형 파트에서 수능에서 많이 내는 유형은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정보사회와 산업사회와 농업사회 각각의 특징들을 비교하죠. 뭐 구성, 구성원 간 면대면 접촉의 비중이라든지 정보의 확산 정도라든지 뭐 직업의 동질성 정도라든지 막 다양한 특징들이 있죠. 막 일곱, 여덟 개 정도를 묻게 되는데 그걸 정리하는 게 사실 더 중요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나오면 사실 그냥 맞추라고 내는 문제니까 실수하지 말고 뭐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사 번 문제를 보면요. 음, 아, 빈곤 파트네요. 이 빈곤 파트는 제가 덩어리가 조금 크니까 잠깐 끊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파트 중에 빈곤 파트인데요.
뭐 어렵지 않아요. 결국엔 절대적 빈곤과 상대적 빈곤을 물을 거고요. 자, 이 첫 번째 질문을 보니까 인간의 기본적 욕구 충족 및 최소한의 생활 유지에 필요한 자원이 결핍된 상태라고 정의하는 게 B랍니다. B가 자연스럽게 절대적 빈곤이고 A가 상대적 빈곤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일 번. 우리나라에서는 상대적 빈곤에 해당하는 가구를 객관화된 기준에 따라, 객관화된 기준에 따라 규정한답니다. 맞죠? 뭡니까? 바로 중위 소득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정답 몇 번? 일 번. 해설 들으시면서 느끼고 계신가요? 개념 문제가 너무 지나치게 쉬웠어요. 그냥 거의 앞번호에 정답이 나와 있었고요. 그냥 맞추라고 내는 문제들이 너무 쉬웠, 어, 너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도표 문제가 무려 네 문제가 들어간 거긴 한데, 사실 이런 문제는, 어, 수험생들 입장에서도 달갑지 않고요. 어, 솔직히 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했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근데 아마도, 어, 이 도표 문제를 많이 낸 거는 여러분들이 경각심을 갖고 열심히 공부하시라고 그렇게 많이 낸 것 같고요. 근데 사실 이런 수준의 문제로는 여러분들의 지금 공부 수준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좀 안타깝네요. 자, 아무튼 이어서 볼게요. B는 절대적 빈곤 가구는요, 소득 수준이 높은 국가에서는 나타나지 않을까요? 아유, 나타날 수 있죠. 나타난다라고 말하기엔 또 애매해요. 모두가 잘 사는 나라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이상향, 이상세계가 있을지 잘 모르겠지만, 이상국가가. 근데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번은 틀린 보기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사회문화에서는 예외가 항상 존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단정짓는 표현은 거의 다 틀린 보기라고 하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삼 번. 절대적 빈곤에 해당하는 모든 가구는 항상 상대적 빈곤 가구에 포함된답니다. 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그래요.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가 이 절대적 빈곤을 구분하는 기준인 최저생계비보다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포함되는데 꼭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 되게 가난한 사람들이 주로 이루어져 있는 국가라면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가 소득인 사람도 최저생계비보다 소득이 낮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이런 건 아니에요. 이게 항상이라는 표현이 핵심이 되겠죠. 일반적으로는 그러겠지만 항상 그렇진 않습니다. 삼 번 답이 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절대적 빈곤에 따른, 아, 절대적이 아니군요. 잘못 봤네요. 전체 빈곤율은, 어, 상대적 빈곤에 따른 빈곤율과 절대적 빈곤에 따른 빈곤율을 합한 것입니다. 아니죠. 합하면 이 둘을 초과하게 됩니다. 사 번 틀렸어요. 이게 말로만 하니까 이해가 잘 안 갈 수 있어서 제가, 어, 이 빈곤 파트 할 때 설명하는 그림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의 소득이 제일 낮은 사람부터 제일 높은 사람이 이렇게 일렬로 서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 딱 가운데 오는 소득이 바로 중위소득입니다.
근데 우리 상대적 빈곤을 구분하는 기준은 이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즉 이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보다 소득이 낮은 이들이 바로 상대적 빈곤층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기준으로 했을 때 최저생계비입니다. 최저생계비보다 소득이 낮은 사람을 우리는 절대적 빈곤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사분보기를 다시 보세요. 전체 빈곤율. 이게 이제 전체 빈곤율이 되겠죠. 이 전체 빈곤율은 어, A니까 상대적 빈곤에 따른 빈곤율과 절대적 빈곤에 따른 빈곤율을 더한 거예요. 자, 이들을 더하면 어때요? 여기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중복되어 있는 표현이, 아, 중복되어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합보다 더 커지게 됩니다. 빈곤이 두 종류의 빈곤만 우리가 알고 있다 보니까 그 둘에 따른 빈곤율을 더하면 그 나라 전체 빈곤율처럼 생각하기 쉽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 이 그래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수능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소득 불평등. 소득 불평등 현상을 설명하기에 더 적합한 빈곤 개념인데요. 더 적합한 빈곤 개념은 바로 상대적 빈곤 개념입니다. 음, 소득 불평등 현상 쉽게 말하면은 결국에는 빈곤층을 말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빈곤층을 설명하기 더 적합한 개념이 절대적 빈곤이 아니라 상대적 빈곤이라는 건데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자, 절대적 빈곤 개념으로는 절대적 빈곤보다 소득이 높지만, 즉, 아니, 절대적 빈곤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최저생계비보다 소득이 높지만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보다 소득이 낮은 사람, 즉 상대적 빈곤에만 해당하는 사람들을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소득 불평등 현상을 설명할 때, 즉 빈곤층을 설명할 때요, 음, 절대적 빈곤을 설명할 수 없는 상대적 빈곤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이들을 설명하기 위해 상대적 빈곤 개념으로 소득 불평등 현상을 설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절대적 빈곤도 소득 불평등 현상을 설명할 수는 있지만 더 적합한 게 상대적 빈곤 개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갑자기 개념 강의를 조금 해버렸네요. 그 다음에 오 번.
어, 가에는 상대적 발탈, 박탈감의 발생 원인이 되는가가 들어갈 수 있답니다. 근데 상대적 빈곤은 예고 절대적 빈곤은 아니래요. 절대적 빈곤이든 상대적 빈곤이든 둘 다 상대적 박탈감을 발생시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 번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는 문제였어요. 자, 십오 번 문제가 제 기억으로는 또 도표 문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끊었다가 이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그럼 이어서 십오 번 문제를 한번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제도 파트네요. 자, 가를 보니까 육십오 세 이상인 노인 중에서 소득 인정액이 선정기준 이하인 노인에게만 매월, 매월 연금을 지급하는 제도랍니다. 자, 우리가 사회복지제도 파트에서 공공부조와 사회보험을 구분하는 기준이 뭡니까? 맞습니다. 공공부조는 이 혜택의 대상 범위가 한정되어 있어요. 뭐 기준 인정액 금액보다 더 낮은 사람이라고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단서를 주게 되어 있거든요. 대상의 범위가 한정되어 있을 때 우리는 이거를 공공부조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고요. 이 공공부조 중에서 기초연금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사회보험 같은 경우는 사대보험이 사실 대표적인 사례지만 하나 더 들어갔죠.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장기요양급여를 제공한대요. 장기요양급여. 이거는 사회보험의 대표적인 사례고요. 노인 장기 요양 보험입니다. 노인, 노인 장기 요양보험. 이것도 사회보험의 대표적인 사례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나를 쉽게 구분을 하셨을 거고, 그 다음에 라 같은 경우는 적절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는 거 보니 사회 서비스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겠네요. 간단하죠? 자, 그럼 한번 문제를 볼게요. 자, 재미있는 조건이 있군요. 에이에이 지역과 B 지역의 총인구는 동일하다는 단서를 줬습니다. 음, 자, 그럼 기역을 바로 가볼게요. 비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 제도랍니다. 비금전적 지원이 원칙이면 서비스를 말하는 거죠. 사회 서비스. 사회 서비스의 경우 성별 수혜자 수의 차이는 A, B 지역이 같다랍니다. 자, 여기서 사회 서비스는 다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음, 자, A 지역을 보면은 여성의 사회 서비스 비율이 일 점 육이고 남성 일 점 이예요. 그럼 일 점 육 빼기 일 점 이는 영 점 사겠네요. 그 다음에 B 지역 같은 경우는 여성이 일 점 육이고 일 점 이예요. 어? 일 점 육, 일 점 이, 영 점 삼. 어? 서로 같은데? 그러면은 수도 같을까? 아닙니다. 이게 바로 도표문제의 대표 함정 표현 중 하나죠. 분명히 주어진 표는 비율가로 줬어요. 비율가. 근데 문제는 수를 물었습니다. 비율을 줘놓고 수를 물었을 때 뭔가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이렇게 비율이 같으면 수는 일반적으로 어, 다르기 마련인데요. 자, 이걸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이 전체 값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 사회문화 도표 문제에서 전체 값은 다른 말로 평균값을 의미해요. 평균값. 왜? 남성, 여성밖에 없으니까 A 지역에 산 사람이. 그럼 이 전체는 이 남성과 여성의 평균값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럼 한번 더 해볼게요. 일 점 이 더하기 일 점 육은 이 점 팔입니다. 이 점 팔을 이로 나누면 일 점 사가 되네요. 어? A 지역은 평균값이 실제로 주어진 이 일 점 사와 같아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A 지역은 남성과 여성의 인구수가 서로 같다는 걸 의미해요. 같으니까 이 평균값이 변화가 없겠죠. 근데 자, B 지역을 보면은 일 점 이 더하기 일 점 육은 이 점 팔이고 동일하게 이로 나누면 일 점 사인데 어? 문제에서 주어진 값은 일 점 오로 더 커졌네요. 분명히 우리가 이 주어진 숫자로 평균을 계산했을 땐 일 점 사인데 실제 표에서 주어진 비율값, 즉 이 전체 평균값은 일 점 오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 평균값을 일 점 오로 끌어올렸다는 것은 이 평균보다 더 큰 숫자가 영향을 줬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이 B 지역은 남성보다 여성 지역의, 아, 여성의 인구수가 더 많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어때요? 이 평균값의 이 차이로 인해서 특정, 어, 남성이나 여성 혹은 뭐 A나 B 지역 이런 식으로 특정 지역의 인구수가 더 많은 걸 도출한다는 거, 이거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보죠. B 지역은 여성의 인구수가 더 많으니까 이 비율값은 더 같다 하더라도 실제로 수혜자 수는 어때요? 당연히 같은 게 아니라 A 지역이 더, 아, A 지역이 아니겠네요. B 지역이 더 많겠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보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 강제가입의 원칙이 사용되는, 적용되는 제도랍니다. 강제가입은 바꿔 말하면 요거는 사회보험을 말하는 거죠. 사회보험의 경우 여성 수혜자 수, 또 수를 줬네요. 수 대비 남성 수혜자 수의 비는 A 지역이 B 지역보다 작다랍니다. 강제가입이니까 사회보험이고 이번엔 나를 가지고 비교를 하면 되는데, 자, 여성 수혜자 수 대비를 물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직 수를 모르잖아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냥 주어진 비율값으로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자, A 지역의 여성 수혜자의 이 사회보험의 수급자 비율은요, 이 점 영이에요. 그리고 남성 수혜자는 여기 주어진 대로 일 점 육이네요. 그 다음에 B 지역 같은 경우는 어, 사회보험의 여성 수혜자 비율이 이 점 영이고요. 남성 수혜자 비율은 이 점 팔입니다. 어? 그러면 딱 봐도 얘가 더 크네요. 자, 비율로만 봤을 때는 A 지역이 B 지역보다 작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단서를 우리는 캐치했잖아요. B 지역의 여성 수가 어때요? 훨씬 더, 아, 훨씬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여성적인 인구수가 더 많대요. 자, 지금은 여기서 B가 더 A 지역보다 크지만, 자, 여기서 이 분모값이 이 점 영이 아니라 오 점 영, 뭐 칠 점 영으로 점점 커진다. 그러니까 이게 비율을 수로 바꾼다는 거죠. 이 수가 커지는 순간 이 B가 더 큰 이 숫자들이 A가 더 커질 수 있는 숫자로 바뀔 수 있겠죠. 왜? 여기는 우리가 비율로 표시했지만 문제에서 요구한 건 수니까요. 즉 바꿔 말하면 이건 뭔 말이냐면요. B지역의 여성 인구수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A지역이 B지역보다 더 단, 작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니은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근데 사실 재밌는 건요, 이 문제는 기역이 틀린 걸 알잖아요. 그럼 일 번이랑 사 번이랑 이 번이 다 틀린 보기가 돼요. 그러면 사실상 삼 번은 이렇게 디귿 리을만 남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니은 디귿 리을이 남아요. 그러니까 사실 니은만 걸러버리면은 디귿 리을은 그냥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정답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표 문제를 네 문제나 냈으니까 사실 이렇게 쉽게 거를 수 있게 소거법으로 풀 수 있게 문제 보기를 구성한 것 같아요. 그래도 도표 문제 네 문제는 좀 너무하죠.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 디귿 리을이 왜 맞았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자고요. 자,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면서 사후 처방적 성격을 갖는다. 금전적 지원, 금전적 지원을 원칙으로 하는 거는 사회보험과 공공부조 모두인데 처방적 성격을 갖는 건 공공부조잖아요. 그러니까 다만 놓고 따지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남성 수혜자 수를 물었네요. 수는 A 지역이 B 지역보다 많대요. 그럼 또 따져보면 되죠. 자, A 지역 같은 경우는 수혜자 수가, 자, 우리가 이걸 계산할 때 전체가 몇 명인지 모르지만 여기 첫, 번, 첫 번째 별첨으로 A 지역과 B 지역의 총 인구수가 동일하다는 가정을 줬어요. 그러면은 우리 전체 인구를 한번 천 명으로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천 명 중에 구십, 아, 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A 지역의 이 공공부조의 수혜자 비율은. 그러면 천 명 중에 구 점 팔 퍼센트니까 구십팔 명이 될 거고요. 이 구십팔 명 중에 남성 수혜자 수 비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니까 구 점 팔 명이 되겠네요. 구 점 팔 명. 자, 그 다음에 B지역 같은 경우는 A지역과 B지역의 총 인구수가 같았으니까 천 명 중에 구 점 육 퍼센트죠. 이 말은 구십육 명 중에 여기 남성 수혜자 수는 십 점 이 퍼센트로 뭐 계산해보면 수학적으로 때려봤을 때 정확하진 않지만 뭐 구 점 육 점 엑스엑스 소수점이 나오겠네요. 근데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A 지역이 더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A 지역이 B 지역보다 많다는 이 디귿 보기는 맞는 보기가 됩니다. 어때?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리을입니다.
여성의 경우, 여성을 물었네요. 여성의 경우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제도의 수급자 비율. 어? 여기 이제 비율을 줬군요. 비율을 줬으니까 그냥 주어진 이 표의 값을 가지고 비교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 비율 대비 사회 서비스에 해당하는 제도의 수혜자 또 비율을 물었습니다. 오호, 그럼 A 지역이 B 지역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작다? 이게 제대로 보이는 게 맞나 모르겠네. 작다가 맞나? 어, 작다가 맞네요. 어, 저한테는 이게 좀 흐릿하거든요. 자, 어쨌든 한번 그럼 비교해 볼게요. A 지역 같은 경우는 음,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여성의 비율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구 점 육이군요. 구 점 육분의 사회 서비스의 수급자 비율은 여성이 일 점 육이고요. 그 다음에 B 지역 같은 경우는 어, 공공부조의 여성 수급자 비율이 구 점 사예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고 사회 서비스는 일 점 육입니다. 자, 구 점 육분의 일 점 육, 구 점 사분의 일 점 육. 당연히 B가 더 크죠. 그러니까 A 지역이 B 지역보다 작다는 이 리을, 리을 보기도 맞는 보기네요. 그래서 정답은 디귿 리을 삼 번이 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어때요? 어렵지 않죠? 간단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끊고 대망의 마지막 이십 번 문제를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